오늘날 교인들은 어느 교회에 속하려고 할 때에 그 교회가 교회당 건물이 있는지, 주차장은 잘 되어 있는지, 교통은 좋은지, 프로그램은 다양한지 이것을 주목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목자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인은 자신을 목양해줄 목자를 두어야 합니다. 자기의 영혼을 맡길 신뢰한 목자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목자를 신뢰해 주어야 합니다. 좋은 목자를 만나는 것은 일평생 참 중요한 일입니다. 잘못 만난 목자는 여러분들을 멸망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잘못 만난 목자는 여러분들에게 복음보다는 극우 혹은 극좌의 정치 이야기만 들려줄 것입니다. 잘못 만난 목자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보다 이 세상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잘못 만난 목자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진리보다 이 세상 살아가는 지혜만 가르쳐 줄 것입니다. 좋은 목자를 만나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생했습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했습니다. 도적과 강도와 같은 목자들에게 짓밟히고 착취당하며 시달렸습니다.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진리를 배우지 못했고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일조했습니다. 그러한 불행한 과거의 역사를 재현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니 우리는 저마다 자기를 위한 바른 목자를 두어야 할 것입니다. 목사와 장로가 목자이지만 모든 목사와 장로가 선한 목자는 아닙니다. 이것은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양이란 양을 먹이는 것인데 오히려 양을 먹는 자들이 있습니다. 양을 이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34장은 그 사실을 가장 잘 보여주죠. 에스겔 34장 2절 3절에 보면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8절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처럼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시기에 구약의 목자들은 양을 먹이지는 않고 도리어 양을 먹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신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참된 목자가 아니었습니다. 삯꾼이었습니다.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도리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는 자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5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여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이 표현이 있다라는 말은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목양하는 목자들이 지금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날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목자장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양으로 만드는 목자가 있습니다. 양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양을 먹는 자들이죠. 특별히 양을 먹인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인다라는 말인데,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성경 본문에 근거하여 설교하지 않고 본문은 왜 읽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설교로 양을 먹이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 강단을 채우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먹이긴 먹이지만 나쁜 음식으로 먹이는 목자들이 있습니다. 목양함에 있어서 자기 이익을 위하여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목양하는데 오히려 성도를 자기 성공의 도구로 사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도 중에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혹은 돈이 많은 성도, 권력이 있는 성도, 그런 사람만 주로 관계하여 그들 도구로 자기 사역의 성공과 자기 이름을 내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목양지를 입신양명과 출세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회중의 형편에는 관심 없고 각종 자리와 명예에만 관심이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계에는 무슨 연합회는 그렇게 많고 무슨 회장은 그렇게 많으며 무슨 이사회는 그렇게 많고 이사장과 부회장은 왜 그렇게 많은지요? 한 개만 맡아도 힘들 텐데 수십 개를 맡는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여나 그런 목자를 여러분의 목자로 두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